네, 박찬종 변호사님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저께 그 아주 역사적인 재판 구형이 아, 연기됐는데 연기된 거 가지고도 설왕설래 말이 많습니다. 변호사님은 어떻게 연기된 거 파- 평가하고 계십니까?
글쎄, 아무리 길어도 어제 밤중으로는 이게 구형 공판이니까 결심.
네네.
그래서 이제 관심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사형구형이냐, 그러니까 압도적 분위기는 사형구형이 날 것이다.
네. 네.
또 아니 일부에서는 무기징역으로 구형이 날 것이다. 이런 논란이 있어가 결국은 그 결심 공판이 그 상당한 그 변론 기일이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십삼 일 연기됐는데, 우리는 지금 굉장히 불행한 시대를 우리 국민은 살고 있다.
네네. 네.
민주공화국 체제 들어와가 아홉 번째 대통령 아래서 이런 불행한 역사가 우리 국민이 감당하기 어려운 지경에 빠져 있다.
네.
우선 몇 가지를 지적하면, 첫째로 이 내란 특검법, 윤석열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열 시 삼십 분에 선포한 비상계엄과 그 계엄 선포 이후 두 시간 반 만에 국회에서 해제 결의된 요 과정이 내란이다.
네. 네. 네.
형법상 내란이다. 요렇게 단정을 해가지고 법률도 특검법이 법률입니다. 특별검사 임명법이니까 법이 윤석열 내란 사건 조사 특별검사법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네네.
그러니까 법 이름 자체가 이미 내란이라고 단정을 하고 이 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법 이름 자체가 위헌입니다.
네. 네.
위헌.
네.
내란인지 아닌지는 조사를 해야 돼. 그러면 법이 이름이 정확하려 그러면 일, 이, 삼 계엄 선포와 그 과정에 따른 사태에 대해서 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는 검사를 임명한다. 이런 취지라 해야 되는데, 우선 법 이름이 그렇고, 둘째로 특검 구성의 말이죠.
네. 네.
민주당과 조국당 의원들이 추천하는 후보 가운데 선택을 했다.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당 완전 배제해버렸다.
네.
그러니까 민주당 강경파 이재명의 입맛에 맞는 검사를 임명했다.
네.
결국 조, 조은석 검사인데 이 사람은 철저하게 이재명 편에 섰고 문재인 편에 섰던 검사 출신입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법 이름, 그 다음에 특검 절차 이게 다 위헌, 위헌이고, 그다음에 제가 이걸 왜 그, 이 조사 과정이나 이걸 위헌이라고 하는가 하면 그 비상계엄 때문에 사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당했지 않습니까?
특, 예. 음. 네.
탄핵이라는 결국 대통령을 파면하는 결정인데 그 헌법재판소 탄핵 결정문에 내란은 빠져 있어요.
예.
처음에 민주당이 그게 에, 헌법재판소에 제소할 때 내란 항목이라는 걸 넣었었는데 심사 직전에 이걸 뺐다고.
네. 네.
그러니까 내란 혐의로 대통령을 내란죄로 헌법재판소에 걸었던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헌법 위반 행위로만 걸었는데 헌법재판소도 비상계엄 선포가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비상계엄 요건에 미비하기 때문에 위헌이지만은 이걸 내란이라고는 볼 수 없다 하는 결정문이 있어요.
네.
이걸 이야기하면 또 길어지는데 간단히 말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임기 시작되고 이 년 반 만에 탄핵당했는데 그 안에 민주당 강경파들이 온갖 이게 탄핵 소동을 일으키고 국무총리, 감사원장 등 스물아홉 건입니다. 자그마치.
네.
헌정사상 유례가 없는 거지요.
음.
그리고 각종 특검법을 남보를 하고 경제에 관해서 옥죄는 법을 이게 계속 통과시키고 그리고 예산을 깎고 이러니까 그, 그 헌법재판소 그 결정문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수단으로 여기에 저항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그 심정적 이 동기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지만은 그러나 이럴 경우에 민주당의 그러한 행위에 대해서는 대의적 방법, 그러니까 대화와 토론 과정으로 극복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다.
네. 네.
이런 단서를 붙여놨어요.
예.
결국 이건 헌법재판소도 일, 이, 삼 계엄을 내란이라고 보지 않은 것입니다.
네.
자, 이런데도 지난 유월 사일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 취임식 한 날 오후에 이 특검법을 발의했어요. 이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세 개.
어.
그러니까 임기 시작부터 윤석열에 대한 그리고 그 지지 세력 그리고 그 우파에 대한 공격을 시작해가지고 내란몰이가 지금 만 칠 개월째 끌고 있다가 어제 드디어 구형 공판까지도 아주 길어지는 그런 사태가 생겼다.
네. 네.
저는 십삼 일 날 특검이 구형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나 이게 사형을 구형해야 된다는 게 최근에 이 며칠 사이에 민주당 강경파들이 공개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음.
저놈은 사형감이다. 윤석열은 사형시켜야 된다. 어? 죽여야 된다. 뭐 정청래, 뭐 박지원, 뭐 법사위원을 비롯하고 벌떼처럼 일어나가지고 사형시켜야 된다. 아니, 이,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완전히 헌법 질서, 사법 질서를 파괴하는 가운데 이 사건의 결심을 맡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 보탤 거는 지난 칠 개월 동안 매, 모든 일을 내란몰이에 걸어버렸다고.
네. 네.
이게 예를 들면 용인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새롭게 큰 클러스터 단지를 이 조성하는데 이미 공사에 착수해 있어요.
네네.
그런데 전라북도 출신 어떤 의원, 오늘 아침 갑자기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중진 의원이 이번 전북지사 출마 운동을 하고 있는데 공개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니까 그 지금 용인의 삼성 하이닉스가 조성하고 있는 반도체 클러스터를 전라북도로 옮겨야 된다.
네.
왜 옮겨야 되느냐? 그걸, 그거 옮기는 것이 내란 종결이라고 얘기하고 있어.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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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네. 네.
내란 종결을 위해서 우리, 우리의 대표적 국가 대표 기업인 삼성과 하이닉스가, 아, 이거 반도체 공장이라는 게 그게 말이에요. 부지나 입지가 굉장히 세밀하게 따져야 돼요.
네.
새만금으로 옮기겠다는 뜻인데 새만금 그 땅이 지금 소금물에 쩔어 있어, 쩔어 있어.
네, 그거 말도 안 되고요.
전력확보 문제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이렇게까지 하니까
자, 이제, 네, 지귀연 재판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변호사님, 지귀연 재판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십삼 일로 연기됐는데요.
뭐 그래서 이제 구형공판이 있고 판결이 나야 하는데
네. 네.
재판부가 이러한 외부적 강한 압박 속에서 과연 고고하고 의연하게 판결을 낼 수 있느냐?
네. 네.
저 입장은 그래요. 목숨을 걸고라도 바른 판결을 하라.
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 아, 깔끔하네요. 벼-, 어, 법조계 대선배 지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예, 감사합니다.
정확한 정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